오늘의 수업 내용은 지디피와 지엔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디피란 무엇일까요? 영어 보이시죠? Gross 수량, Domestic 국내, Product 생산, 이걸 합칩니다. 그러면 지디피의 뜻이 나오죠. 일정한 기간 동안에 한 나라 안에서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를 지디피라고 합니다. 지디피를 가지고서 국민 한 명당 지디피, 이러면 일 인당 지디피라고 합니다. 정리해서 말하면 일정한 기간, 보통 일 년이고요. 일 년 동안 한 나라 안에서, 즉 미국이 아니라 우리나라 안에서만 생산된 이제 눈에 보이는 물건, 재화, 안 보이는 서비스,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요. 일 인당 지디피라는 것은 우리나라 총 지디피를 국민의 숫자로 나누면 일 인당 지디피가 나오죠. 즉 지디피 총 크기와 인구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계의 지디피 순위와 일 인당 지디피 순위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 보시죠.
그럼 우리가 왜 이 지디피를 배우는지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여러 나라의 경제활동 규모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동그라미는 지디피의 크기입니다. 동그라미가 큰 나라가 지디피가 많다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여러 나라의 경제활동 규모를 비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경제 규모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경제 성장률은 어땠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통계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디피를 배우는 이유 이제 알겠죠? 하지만 이 지디피는요, 한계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는 생산은 제외된다. 쉽게 예를 들어서 주부와 파출부는 다릅니다. 주부는 주부 습진 걸릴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지만 이것을 돈을 받고 집에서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경제활동으로 보기는 어렵고요. 지디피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출부 같은 경우에는요, 월급을 받습니다. 임금을 받죠. 노동의 대가로. 그렇기 때문에 지디피에 포함이 되죠. 두 번째로요, 삶의 질을 고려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여가나 교통 문제, 환경오염 이런 것들은 지디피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프랑스와 미국을 예로 들면 프랑스보다 미국이 지디피는 더 높습니다. 하지만 둘 중에 어디가 더 삶의 질이 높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프랑스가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프랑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여가 시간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환경오염, 교통문제 이런 걸 고려해도 미국보다 더 낮습니다. 지디피는요, 또한 소득의 분배 정도, 그 나라의 일 인당 통계이기 때문에요. 그 나라 안에서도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격차를 반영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이죠. 빈부격차를 드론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남아공에서 활동하는 사진작가 조니 밀러, 드론을 이용해서 하늘에서 본 케이프타운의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땅에서는 볼 수 없었던 남아공의 빈부격차가 한눈에 드러나는데요. 잘 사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구역은 집집마다 일정한 공간이 있고 나무도 넉넉히 심어져 있어서 삶의 여유로움이 느껴집니다. 반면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인 구역, 나무 하나 없는 메마른 땅 위에 여유 공간 없이 빼곡하게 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작가는 하늘에서 사물을 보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보일 때가 있다며 이곳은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를 분리해 놓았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남아공에서는 피부색으로 사람을 구별하는 분리 정책은 사라졌지만 아직 불평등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지디피, 어떤 것은 지디피이고 어떤 것은 지디피가 아닌지 한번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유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설명드리죠. 정답은 삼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하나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디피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정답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빵이잖아요. 즉 시장에서 거래되는 건 빵이기 때문에 지디피는 빵값 이십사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지디피가 아닌 지엔피를 알아보죠. Gross National Product죠. Domestic과 내셔널 달라졌죠? 지엔피란 어, 국민들이 생산한 겁니다. 아까 지디피는 국내죠. 지엔피는 국민입니다. 즉 지디피는 한국 거주하는 한국 사람 또는 한국 사는 외국인, 즉 한국이 공통점이고요. 지엔피는 한국 사는 한국인, 외국 사는 한국인, 한국인이 공통점입니다.
여러분이 보통 공부하다 보시면 이런 표를 많이 볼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 그래서 사례를 들어서요. 기역은 누구, 니은은 누구, 뭐 디귿은 누구 이런 식으로 잘 나오죠. 기역은 이제 한국인데요. 한국에서 외국 사람이 돈 번 거고요. 니은은 한국인이 한국에서 돈 번 거. 디귿은 이제 한국인이 외국에서 돈 번 거. 이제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물어보는데요. 어, 이거보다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교집합은 한국 사는 한국인이고요. 한국 사는 외국인과 외국 사는 한국인, 이것으로 지디피, 지엔피 구분된다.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는지 사례를 하나씩 보면서 지디피인지 지디엔피인지 지디피인지 지엔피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 나오겠습니다. 토트넘 영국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죠. 지디피일까요? 지엔피일까요? 국민이지만 해외죠. 해외는 지엔피가 되겠습니다. 미국 엘에이 다저스라고 하는 미국의 메이저리그에서 야구를 하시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해외죠. 국민이지만 해외입니다. 지엔피가 되겠습니다. 한국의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에서 뛰는 버나디나입니다. 지디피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이지만 한국 국내에서 뛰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